네, 안녕하세요. 이번 2021 대비 통계학 3순환 강의하게 된 주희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1, 2순환부터 커리를 이렇게 쭉 해와가지고 지금 이제 최종 커리를 하는 상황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종합반에서 오태성 선생님이 주로 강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연수원 일정이랑 이런 걸로 3순환을 안 하시게 되면서 그리고 이제 제가 3순환을 좀 파이널에서 확 들어온 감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통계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문제풀이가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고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이 어떻게 보면 이 시기에 가장 가져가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념 강의를 어떤 선생님 걸 들으셨더라도 이 시기에 하는 문제풀이에 있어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 3순환 강의를 준비하면서 개념적인 면에서의 뭐 학문적인 이론적 기초 이런 거는 이제 사실상 안중에도 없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2019년, 2020년 같은 통계 문제들을 현장에 가서 풀 수 있는가에 가장 주안점을 두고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모의고사 문제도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서 맞닥뜨릴 수 있는 좀 당황스러운 지점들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것으로 지금 7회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의고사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1시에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쉽게도 기간 제약 때문에 전범위 모의고사는 하기는 좀 어려워졌어요. 제가 전범위 2시간짜리 모의고사를 한번 하고 싶었는데 그거는 사순환에 가서 치르는 것으로 하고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같이 보실게요. 강의 계획서에서 원래는 그 제본교재로 120제를 이렇게 드리려고 했었는데 근데 양 자체가 통계학 문제를 넣어봤자 120제가 제본교재 양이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매회 handout으로 해가지고 항상 했던 것처럼 그래서 관련된 문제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거의 다 제가 새로 뽑았어요. 다시 이거는 이제 교과서랑 각급 기출문제를 참고해서 뭐 각 학부 기출문제들도 있고 그리고 타 대학, 이제 외국 대학 기출문제들도 있고 기초해가지고 문제를 새로 뽑고 근데 또 그냥 마냥 새로 뽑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 계신 어쨌거나 그냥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하면 남선일 선생님이랑 오태성 선생님이 해놓은 것들이 있고 남선일 선생님이 굉장히 좋은 문제를 또 많이 냈는데 그냥 그것만 일부러 배제한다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서 핵심적인 모의고사 문제들과 거기 이제 실전 문제 중에 정말 이 문제는 보고 가야겠다 하는 거는 이제 허락을 받고 제가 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 부분들은 같이 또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상 제 나름대로는 지금까지 신림동에 있었던 자료와 신림동에 없었던 자료까지 싹 다 긁어 모아서 최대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실강 수강생 특정 강사 직접 채점 및 첨삭 이거는 그 제가 일부 직접 채점하고 그리고 채점평 쓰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거 이미 아시는 분들은 또 추가돼 있으시겠지만 필요하시면 이걸로 질문 주세요. 뭐 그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넘어가 주세요. 장점 및 유의사항은 말씀드린 거고, 강의 진행은 대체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를 그날 치고 그날 모의고사가 그날 강의의 핵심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 모의고사에 대해 해설을 하고 강평 진행한 다음에 그날 진도별 내용을 정리를 해볼 거예요. 그건 이제 핸드북 자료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필요시 핸드북에 대해 보충 자료가 있으면 그것도 그 회에 따라 프린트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련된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으로 쭉 진행을 할게요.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수험 경험에 이제 비추어서 봤을 때는 삼순환 수업을 이렇게 수강하는 거에 큰 딜레마 중 하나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쨌거나 와서 수업을 듣고 있으면은 그 강사가 앞에서 문제 풀어주고 있는 거는 잘 보이는데 내가 그 다음에 똑같은 문제를 풀 수 있는지가 좀 애매하다고 해야 될까요? 돌아가면 안 풀리면 끝장이잖아요, 어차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딜레마였던 것 같아서 그 문제들이 다 실전 문제라고 labeling 돼 있지 않고 일부는 실전 문제, 일부는 복습 문제로 되어 있어요. 실전 문제는 여기서 같이 풀 거고요. 복습 문제는 집에 가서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같이 풀지 않고 제가 다음 시간에 해당 범위에 간략한 해설을 배부합니다. 답만 있지는 않은데 이제 뭐 완전한 해설은 아니겠지만 풀이 과정이랑 식 뭐 이 정도 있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제 그달 범위를 본다 생각하시고 푸시면 돼요. 거의 같은 아이디어로 낸 문제들이 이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그리고 이제 진도가 이제 계획된 대로 된다면 그 다음 회차 실전 문제가 딱딱 나가서 그래서 예습도 미리 실전 문제를 풀어보고 와서 수업을 들으실 수 있도록 이런 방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3순환에서는 내용을 확장하기보다 핵심 내용 어떻게 출제될 수 있는지 확인하고 핵심 내용에서 헷갈릴 수 있는 함정 구별하는 데 집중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요. 때문에 일부 내용 저희가 참 계륵 같은 일부 내용은 짧은 정리 프린트로 거의 마지막 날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강의 일정 볼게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강의 OT를 드리고, 그리고 통계수학, 기술통계학, 그리고 확률론을 조금 집중해서 할 예정이에요. 저희가 수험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 영역을 쓰잖아요. 수리통계 쓰고, 물론 이제 엄밀히는 이게 다 서로 연관이 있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수리통계 영역은 난이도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옛날에 이제 12, 13년도 이때 출제되던 문제들 보시면 기겁하십니다. 19, 20년도 문제가 굳이 말하자면은 학부 기준으로 교양 통계학의 수준을 이제 완전히 넘어가서 전공 통계학을 건드리고 있는 부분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서 난이도를 조금 올려서 언제나 안전하게 대비를 하셔야 되는 면이 있고요. 추검전 같은 경우는 작년에 나온 것처럼 수리통계 문제를 활용해서 들어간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건 약간 한 덩어리로 대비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분산 분석이랑 회귀 분석은 솔직히 지금까지 분산 분석 제대로 안 나왔잖아요. 근데 그래서 올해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안 나왔으니까 또 안 나온다라고 어차피 해석하기 나름인 거라서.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제 지금 수험가에 나와 있는 정도로만 이제 여기는 약간은 안전하게 조금 방어하듯이 대비를 좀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회귀에서 뒤쪽에 다중회귀랑 행렬 나오는 부분은 18년도에 출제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교수님들이 응용해서 다시 내실 수가 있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그 부분은 조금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정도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까지 쭉 얘기를 이렇게 갑자기 한 이유는 교수님들이 만약에 어디선가 올해 뭔가 중요한 내용을 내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뒤쪽에서 뭘 더 늘리면은 이제 전공 통계학 영역을 막 넘어가려고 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확률론 문제들을 조금 열심히 좀 봐주세요. 여기가 저희가 지금까지 출제된 걸로는 그냥 베이스 정리 정도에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금방금방 풀 수가 있는데 막상 확률론 문제들이 정말 어려워요. <laughs> 제대로 출제가 되면은. 그래서 이제 일부러 이번 확률론 프린트 확률론이 조금 어렵게 나와 있는데 그 부분을 같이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확률론 짚고 확률 변수 가능하면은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